일단 한동훈 법무부 장관 있잖아요. 시바오니님 감사하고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런 얘기를 한동훈 법무부 장관만큼만 해라. 한동훈 법무부 장관 정도의 모범적인 장관이 있었으면 좋겠다. 오늘 왜 제가 이렇게 느꼈냐면, 그러니까요, 인사검증 책임자였던 민정수석이나 공직기강 비서관에게 기자들이 질문해 본 적 있냐? 이렇게 한 장관이 되물었어요. 지금 인사정보관리단 있잖아요. 인사정보관리단 가지고 지금 뭐 상황이니 한장 뭐 정권 실세에 뭐 초특급 실세의 탄생이니 엄청나게 한동훈 디스를 하는데 한동훈이 오늘 기자들한테 역으로 물어봤다니까요. 도돈이니 열받으니 감사. 인사검증 업무 책임자였던 민정수석이나 공직기강 비서관에게 당신들 질문해 본 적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띵 이제 그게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자들이 순간 씨발 얼음땡 된 거지. 오 씨발 이 인간 논리 말 보소 태도 보소 지리는데? 언론정보관리단 국회와 언론의 감시받아 의미 있는 진전이다. 기자들이 딱 듣고 싶어하는 말을 워딩을 정확히 뽑아서 기자들의 이거를 입을 훅 다물게 만들고 오 씨, 멋있다. 이게 된 거야. 그러니까 롤링 감사합니다. 이거는 그래 누가 너 유재일이 너 한동훈 무지하게 빤다. 그래 빨어. 나 빨어 맞아. 근데 근거가 없는 게 아니라 보통 정치인들이 입을 벌리면 헛소리를 해대거든. 그러니까 내가 입이 아니라 아가리라는 표현을 많이 쓰지. 저 병신 같은 새끼들 아가리 잘못 놀려서 아주 그냥 일이 꼬이게 만들어 저 새끼들 그냥 입 다물고 가만히나 있으면 알아서 좀 해줄 텐데 제가 스피커 입장에서 막 변명해야 돼. 저 인간 변명을 해야 되고 저 새끼가 무슨 말 하는 거야 막 여러분들이 막 채팅에서 뭐라고 하면 그냥 모른 척 해야 돼. 아, 도저히 내가 인간의 꼴로는 저걸 디펜스할 수 없다. 이런 게 있잖아. 그래서 나는 쪽팔리면 민주당 때는 쪽팔림을 무릅쓰고 어거지 논리를 만들어서라도 민주당 막 정치인들 디펜스라고 했거든요. 이제 그 짓은 못하겠어. 그 짓은 못하겠는데 그러면 하면 무슨 그렇게 되면 뭐냐면 이게 외면해야 되거든. 아, 아니, 몰라요. 김은혜 와, 김은혜 찍자. 뭐 이렇게나 그렇게나 하지 김은혜가 이건 잘못한 게 아니고요. 뭐 난 이렇게는 이제 못하겠거든. 찍기는 하겠는데 옹호는 못하겠어 솔직히.
<laughs> 찍기는 하겠는데 아 진짜 씨발 족같은데 찍어야지 뭐 이러면서 심정으로 찍지, 여러분들 앞에 이 사람 괜찮아요, 이거 잘못 아니고요, 뭐, 아유 멀쩡해, 뭐 저거 저거 어거지 부리는 거야 이런 말은 난 못하겠다고. 요건 제 상식으로 그렇거든요. 근데 한동훈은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냥 전달만 하고 와 박수 치는데 이거는 누가 봐도 멀쩡하잖아. 멀쩡하고 멀쩡한 말이 아니라 그래 바로 포인트가 이거지. 이런 걸 꾹꾹 집어서 언론 인터뷰를 하는데, 그럼 나도 누군가를 빨고 싶어서 빨고 싶어서 막 안달이 나 있는 인간인데 국민의힘하고 막 얼마나 빨 인간이 없는데, 그러니까 한동훈이 집중적으로 <laughs> 집중적으로 응? 야, 이 인간은 진짜 너무 너무 빠는데 유쾌하게 빨 수 있다 이거 아니야. 그래 맞아, 나 빠는 거 맞아, 맞는데 한마디만 하자고요. 대한민국 장관이 이 정도 수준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대한민국 장관이요 여러분, 이 정도 수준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런 거예요. 인사정보관리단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인사검증이 비밀 업무에서 감시받는 업무로 전환되는 거다. 와우. 보세요. 워딩을 보라고요. 감시받는 검증이다. 인사검증이 비밀 업무였었는데 이제 감시받는 업무로 전환된다. 거기다가 인사검증, 아까 했다는 얘기죠. 민정수석이나 공직기관 비서관은 당신들이 기자들 상대도 안 해줬었는데 이제 당신들 나 출근할 때 이렇게 지금 물론 출근하는 장관 앞에서 사진 찍으면서 막 물어보는 거 내가 지금 대답해주고 있지. 너희들 나 좋아 안 좋아? 기자들 입장에서도 갑자기 이 한동훈 오늘 이 새끼 이거 어떻게 뭐라고 할까? 이거 말 한마디 해가지고 비비 꽈가지고 좆되게 만들어야지 이러고 있다가 어머 씨발 무장해제. 기자들도 오늘 이 한동훈 이거 언론정보감시단 죽이려고 하고 있었던 인간들도 좌파들 일단 아가리 닫고 중립적인 데는 제가 조금 전에 이게 기사를 한국일보 기사를 써드린 이유가 있어요. 한국일보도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한동훈에 대해서 정말 비판적이었거든. 오늘 사르르르르 녹았단 말이야. 여기 있죠. 요렇게. 지금까지 민정수석은 국회 출석도 안 했지만 앞으로 인사정보관리단이 국회 질문을 받게 되고 감사원 감사 대상도 되고 언론으로부터 질문받는 영역이 된다. 인사검증 업무 책임자였던 민정수석이나 공직기관 비서관이 기자들이 질문해본 적 있냐. 이젠 그게 가능해질 거다. 현직 검사가 인사정보관리단에서 활동하며 대법관과 헌법재판관 등을 검증하는 것을 두고 사법부의 독립성을 해칠 우려가 있다는 지적에 대해서 인사검증 업무는 헌법과 법률의 범위 내에서 진행되는 통상 업무로 범위와 대상을 새롭게 늘리는 것도 아니다.
인사와 검증 업무에 전념해온 직업 공무원을 책임자로 둘 것. 우리나라에서 검증 업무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기에 기존에 있던 우수한 분들을 모셔 체계적으로 통상 업무에 포섭시켜 추진하겠다. 정부는 기존 청와대 민정수석실이 수행하던 공직자 인사 검증 기능을 법무부 장관 직속인, 아니 지금 이 기사도 여러분, 지금 이 기사도 이상무 기자가 쓰셨는데 이상무 기자한테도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아니 저 같은 인간은 사족이 많잖아요. 사족이 많고 기사로 쓸 수 없는 뭐 쿠세가 많잖아요. 이런 씨발 뭐 이렇게 중간에 섞는다거나 뭐 내지는 말을 더듬는다거나 뭐 이렇잖아요. 아니 한동훈 보세요. 한동훈이 말한 걸 그대로 받아서 정리만 해도 그냥 기사가 되잖아. 이러면요 기자들한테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고 논리 완벽해, 태도 완벽해. 뭐가 불만이야? 뭐 불만일 수가 없잖아요. 불만일 수가. 아, 이거는 여러분, 이거는 제가 이거는, 이거 이제 한동훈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까먹을까봐 오늘 이거는 너무, 너무 웃긴 게 하나 있었거든요. 너무 웃긴 게 있었는데 이건 까먹을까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할까 합니다. 뭐냐면요, 오늘 블룸버그에서 박지현을 소개를 했어요. 어우, 사진 예쁘게 찍어줬다, 야. 애기 보고 오늘 출세했네. 외신에도 나오고 블룸버그에서 나오고. 야, 미국 기자들 이게 사진 찍는 센스, 이게 역광을 줬는데도 여기 딱 얼굴에서 이게 지금, 야, 렘브란트 말을 잘 들었어. 여기 딱 하고 초점 주고 더불어민주당 색깔도 이렇게 주고 이게 사진도 잘 찍어줬는데 그랬는데 말이죠. 제가 이 기사에서 웃겼던 게 뭐냐면요. 차상미 기자라고 우리나라 분인 것 같은데, 우리나라 분이 아니라 우리나라 분인지 뭐 미국, 한국계 미국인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여러분요, 전 여기서 요게 웃겼어. Groping and Touching Party. 이게 여러분, Groping and Touching Party. 이거 여러분, 이게 뭘 번역한 걸까요? Groping and Touching Party. Groping, 주무르다, 움켜잡다, 더듬다, touching, touching 하다. Groping and Touching Party가 저게 여러분? 이거 뭘 번역한 것 같으세요? 더듬어 민주당. 이거 더듬어 민주당 맞죠, 이거? 이거 일명 jokingly derided as 더듬어 이거 더듬어 민주당 영어로 번역한 걸 거야, 이거. <laughs> 이거 더 그러니까 many 그러니까 여기서요. Having a party dogged by so many, so many sexual harassment, 너무 많은 sexual 성 harassment, 성추행 accusation 고발이 있는, 그래서 일명 우스갯소리로 일컬어지는 groping and touching party로 일컬어지는, 그치? 이거 groping and touching 더듬어 민주. 야, 내가 이거 보고 오늘 <laughs> 웃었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영어를 그대로 제가 번역할 능력은 잘 없지만 제 느낌대로 하면 존나 많은 성추행이 저질러고 있는 우스갯소리로 더듬어 민주당이라고 일컬어지는 곳에서 지금 얘가 고생하고 있다. <laughs> 이런 얘기지. <laughs> 이런 얘기지. 이런 얘기지. 이런 얘기. <laughs> 난 너무 너무 좋아. <laughs> 그래서 나는 그런 거예요. 이게 뭐냐면 내가 오늘 이거를 민주당 애들이 트위터나 이렇게 얘기하면서 블룸버그 민주당 박지현 조명 정치판 뛰어든 26세 투사 이렇게 지금 오늘 또 연합뉴스에서 이렇게 보도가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다 필요 없어. 이게 내가 나의 짓궂은 면이지. 다 필요 없어. 난 다 필요 없고 요거만 여러분들한테 요거만 소개해주면 돼. <laughs> 민주당 좋겠다. 더듬어 민주당이 국제화돼서. 아, 응? 그쵸 여러분? 아, 못했어. 뭐 이렇습니다. 저는 이런 인간입니다. <laughs> 네, 강효수님 감사합니다. 어디서 이런 보도가 나왔다고 민주당에서 니네가 좋아하고 있니? 이런 구절이 있는데. 효수이 누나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이 얘기도.